효선쌤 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은데 특히 졸업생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한번 해주실래요?
졸업생들 우선은 <laughs> 고등학교 가가지고 잘 지내고 있는지 너무 궁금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첫 제자였으니까 보고 싶은 마음도 당연히 있고, 그래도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작년에 이제 코로나였다 보니까 소풍도 못 가고 체육대회나 축제 이런 걸 하나도 못해서 그 애들이랑 추억을 못 쌓은 게 그게 되게 마음에 걸리고, 그래도 이제 고등학교 이제 갔으니까 거기에 계시는 선생님들이랑 그리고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 잘 쌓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꿈? 그런 거를 잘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이에요. 올해 또 3학년 담임을 맡았는데 올해 제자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좀 해주실래요?
올해 아이들, 우선은 올해 친구들은 되게 밝고 에너지가 넘치고 기운도 넘치고 그리고 웃겨가지고 제가 애들 덕분에 많이 웃는데 그래도 3학년이 됐으니까 조금 더 <laughs> 차분하게 공부도 좀 하고, 그리고 수업 시간에 특히 대답을 조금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3월 한 달 지났으니까 아직 남은 시간이 더 많으니까 저랑 즐겁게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자, 세 번째 질문이요.
네.
자, 이제 대천중학교에서 첫 신규 교사를 받아서 1년이 지났는데 교사로서 느끼는 점이나 하시고 싶은 말씀 좀 편하게 해주세요.
작년에는 진짜 정신이 없었고 다 낯설고 새로운 것들 투성이라 되게 정신이 없었는데, 그래도 이제 올해는 1년 지났다고 그나마 조금 적응이 돼서 요즘에는 좀 지낼만 한 것 같은데, 아무리 일이 조금 어렵고 힘들어도 곁에 좋은 선생님들이 많이 계셔서 잘 배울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되게 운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곁에 좋은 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렇습니다. <laughs>
네, 선생님 최고의 장점 중에 하나는 또 매력이자 하나는 잘 웃으시고 긍정적이어서 전 되게 보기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학생들, 친구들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선생님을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파이팅! 네. 예, 선생님, 첫 번째로 지금 코로나 시국인데 그래서 우리 영상에도 지금 마스크 쓰고 있는데 코로나 시국에 선생님 어떤 느낀 점 한번 있으면 얘기해 주실래요?
네, 코로나 이전에도 원래 뭐 신종 인플루엔자나 메르스 같은 게 있었지만 그래도 감염병 때문에 아예 개학이 연기된 거는 처음이어서 예, 당황스럽고 그다음에 뭐 일하는 것도 어렵고 그랬는데 그래도 선생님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그다음에 학생들도 잘 따라주고 해서 1년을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고, 예, 그다음에 뭐 온라인 수업 때문에 온라인 수업 하고 있는데 학생들이 학교에 되게 나오고 싶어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빨리 없어져서 코로나가 종식되고 학생들이 다 학교에 나오면 좋겠는데 계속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났다 줄었다가 그래서 하는 거 보니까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도 700명대가 나왔는데 네, 빨리 종식돼서 학생들이 학교에 나와서 같이 즐겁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도 옆에 있는 이효 선생님이랑 동기로 1년 동안 이제 생활하셨는데
네. 네.
어떤 부분을 느끼셨는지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사실 전 남중에 오게 될 줄 몰라 꿈에도 <laughs> 상상을 못했는데 예, 남동생이 있긴 하지만 예, 그래도 걱정이 많았는데 예, 그래도 학생들이 보건실에 와서 살갑게 대해주고 그래서 여기가 너무 외떨어진 데 있어가지고 예, 걱정을 많이 했는데 학생들이 와서 많이 찾아와서 말도 걸어주고 그다음에 보건실 일도 도와주고 그래서 1년을 잘 지낼 수 있었던 것 같고 네, 그다음에 그 학생들이 저한테 친절하긴 한데 정을 안 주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거 오해라고 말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 그 작년 학생들하고도 네, 정이 많이 들어가지고 지금도 보고 싶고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니까 네, 잘 지내는지 네, 궁금하네요. 그거랑 또 네, 잘 지내는지 궁금하고 그래서 앞으로도 잘 지냈으면 학교 가서도 고등학교 가서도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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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세 번째죠. 세 번째로 보건실에서 지금 촬영 중에 있는데 보건실이 지금 어느 때보다 되게 중요한 공간인데 보건실 학생들이 방문할 때 뭐 이런 점을 유의해 줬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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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거 있으면 얘기 좀 해줄래요?
너무 많아서 이거 애들이 듣다가 꺼버릴지도 모르는데.
절대 그런 일 없어요.
<laughs> 그러면 네, 일단 보건실 들어올 때 첫 번째로 노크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문을 벌컥벌컥 열거나 노크를 해도 쾅쾅쾅쾅 두드리면 제가 안에 있다가 깜짝깜짝 놀래거든요. 그러니까 노크를 해줬으면 좋겠고, 네, 두 번째로는 보면은 저기 동그라미로 행선지 알림판이 있는데 네, 거기 보면은 제가 어디 있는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수업할 때 여기서 하게 되면은 수업 중간에 학생들이 되게 마스크를 받으러 온다던가 아니면 그냥 손톱 뜯다가 저 피가 나지 않고 그냥 살짝 따갑다고 이런 것 때문에 사소한 걸로 되게 많이 들어오는데, 예, 수업 중에는 웬만하면 오지 않고 수업 끝난 다음에 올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아파서 오면은 어디가 아픈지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와서는 그냥 어디가 아픈지 물어보고 그다음에 언제부터 아팠냐고 물어보면 그냥 체육 시간부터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제가 체육 시간이 언제인지 모르니까, 예, 언제부터 몇 분 동안 몇 분 전부터 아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 좋겠고, 그다음에 <clears throat> 아 맞다. 키 재는 요일이 이번 연도에 들어서 제가 정했어요. 그래서 키 재는 게 일주일 만에 그렇게 쑥쑥 크진 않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으로 정했으니까 월요일은 1학년, 수요일은 2학년, 금요일은 3학년. 그래서 이렇게 정해진 요일에 와서 키를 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게 너무 많아서 <laughs> 네.
애들 더 좋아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데 저희 자가진단 네, 꼭 잘 해줬으면 좋겠고, 저희 담임 선생님들도 맨날 학생들 자가진단 챙기시느라 고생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자가진단을 제대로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증상이 있는데도 없음으로 체크하고 등교를 한 학생들이 너무 많은데, 네, 증상이 있으면 증상이 있다고 사실대로 체크를 하고 선별진료소 갔다가 학교에 방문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학교로 등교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증상이 없는데도 학교 오기 싫어서 악용하려고 증상 없는데 있음으로 체크하고 안 오고 그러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거 워낙 코로나가 중요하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대로만 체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입니다.
네.
<laughs>
제가 두 분한테 부탁을 하기 잘한 것 같아요. 지금 특히 예인쌤은 뭔가 맺히신 게 많으신 것 같은데 오늘 잘 찍은 것 같아요. 지금 영상이 대략 한 7분, 8분 되는데 제가 장담컨대 학생들 스킵할 친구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도 계속 보게 될 것 같고, 제가 두 분한테 요청한 이유는 우리 학교 학생들이 제일 좋아하는 선생님들 중에 한 분들이시고 또 졸업생들이 오면 항상 찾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담으면은 친구들이 더 좋아할 것 같고 또 저도 유쾌하고 선생님들도 흔쾌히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얘기 듣다 보니까 키 재는 요일이 있구만요.
네. 네.
저도 와서 잘해야 되겠네요.
<laughs> 선생님,
저도요.
한번 두 분도 실험해 보세요.
이따가 재고 가야겠다.
네.
오전, 오후 한번 준비해 보세요.
아, 오케이. 아, 그거 해봐야겠다. 맞다, 맞다.
전 노출은 안 시킬 테니까 알아서 한번 재보시고.
<laughs> 네, 해볼게요.
저번에 학생들도 와서 하고 갔어요. 그 키 재는 거.
오,
아, 그 영상 보고?
네, 네, 그거 보고 <laughs> 네, 해보고
오,
걔네들도 해당이 어떻게 변화가 있어요?
싶다고.
좋은 영향.
네, 걔도 줄었어요. 근데 뭐 0.2cm 정도 줄긴 했는데 그래도 줄긴 했는데.
아, 저 내일 하러 올게요. 오전에 하고 오후에 하고.
네.
아, 좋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올 때 난 저 돌림판인지 난 몰랐네. 아까 내 얘기하는 줄 알았어. 그리고 이거 인터뷰하자고 지난번 들어왔었거든요.
회심의 아이템.
문 확 열고. 근데 눈이 마주쳤는데 뭔가 하시더라고. 근데 쌍방향 소통이 돼 그냥 내가 문 확 열고 들어온 거예요.
아, 여기서 하시니까 수업을.
아, 저게 너무 조금해서 잘 안 예, 안 보이기도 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음.
화살표라도 그려놔야 돼.
저처럼 실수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또 안내해 주시니까 겸사겸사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저 깜짝 놀랐어요. 아까 동시에 얘기하는데 은근히 선생님들도 많이 보시더라고.
아, 진짜?
아,
홍정일 선생님도
아,
종민TV.
보시고 몇몇 분들이 구독자라고
음.
저 1학년 가서 제가 홍보했어요.
하셔가지고.
자유학기 할 때.
아, 그래요?
네.
저 이런도 몇 명 있는 것 같아요. 댓글도 다는 것 같고. 우리 학생들이 많이 보게 돼서 점점 우리 학교 이야기 많이 점점 비중이 늘어나는데 실별로 한 번씩 찾아가겠습니다. 이렇게 흔쾌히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합시다.
감사합니다.
안녕. 우리 유튜버 다 된 것 같아. <laughs>
그니까요. 화이팅!
파이팅!
<laughs>